옛님의 간주 파트를 한번 보도록 하죠. 제가 판서는 하지 않았습니다. 제 악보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고 강의를 하도록 하죠. 여기 지금 마디수는 삼십칠 마디부터가 진행이 됩니다. 일 절을 마치고 나서 쭉 이렇게 진행이 되겠죠. 그리고 이제 삼 페이지로 넘어가서 맨 윗단에 하나, 둘, 세 마디까지 포함해서 전부 여덟 마디의 간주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간주 첫 번째 마디입니다. 마디수로는 삼십칠 마디죠. G 코드가 그대로 이제 앞에서 끝났어요. 전해 주 이렇게 끝났어요. 그대로 씁니다. 음, 변하는 게 없죠? 멜로디 솔과 육 번 줄 솔 퉁겨주시고, 그리고 삼, 이, 일, 이, 삼. 자, 그 다음에 이제 비 세븐 코드를 이렇게 누르셔야 돼요. 이 번 플랫에 바레를 해주시고요. 삼 번 손가락으로 사 번 플랫 이 번 줄에 레 샵을 눌러서 비 세븐 코드의 약식 폼입니다. 그래서 오 번, 삼 번, 이 번 줄. 네, 그리고 일 번 줄까지 칩니다. 오, 삼, 이, 일. 네, 그러면 일 번 줄에서 멜로디 파가 나오는 셈이 되죠. 그리고 솔, 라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거예요. 볼까요? 이렇게 되죠. 이때 삼 번 때도 괜찮습니다. 네, 그리고 이 사 번 손가락을 두 칸 더 글리산도로 끌고 갑니다. 네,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개방이에요. 육 번 선과 일 번 선 동시. 그리고 삼 번, 이 번, 다시 일 번, 이 번 줄. 그리고 또 쭉 가이드 핑거로 내려옵니다. 솔. 그 다음에 디 세븐 짚고요. 그냥 아르페지오만 합니다. 사, 삼, 이, 일, 삼, 이. 맨 마지막에 이 삼 번, 이 번 줄, 이 디 세븐의 구성 라도가 이 멜로디와 똑같은 그런 음이 됩니다. 네, 그리고 이제 G 코드, G 코드지만 육 번 줄과 이 번 줄을 동시에 땅. 이게 이제 시가 멜로디가 됩니다. 네, 그리고 노래 중간에 나왔던 그, 이 코러스 부분 있죠. 똑같습니다. 네, 여기까지 네 마디를 천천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
네, 그리고 재빨리 반바레를 오 플랫으로 가서 착지를 해주시고요. 사 번 줄과 동시에 땅, 일 번 줄 라, 그리고 삼 번 줄 도. 그러니까 간단하죠, 그죠? 음, 재빨리 반바레만 하시면 돼요. 사 번, 일 번 동시, 삼 번, 그리고 이제 비로소 순서에 의해서 이 번 선 칠 플랫의 바샵을 삼 번 손가락으로 눌러주는 디 세븐이 돼요. 네, 그대로 가면 돼요. 네, 그리고 이 상황에서 라, 시, 도, 그리고 사 번 선과 동시에 도, 시, 라, 도, 시, 라까지예요. 그리고 삼 플랫에 바레를 하면서 육 번 줄과 일 번 줄을 동시에 땅, 그리고 삼 번 줄에 이 번 손가락으로 시를 눌러서 G 코드의 약시폼이 되죠. 육, 일 번 동시에, 그 다음에 삼, 이, 일, 이, 삼, 그리고 그대로 guide finger, 가이드라인으로 지난 시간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가시고 디 세븐을 눌러주면 돼요. 그리고 사 번 선과 일 번 선 멜로디를 동시에 퉁기면서 이제 사, 삼, 이, 일, 이, 삼의 반주 패턴을 마무리하면 됩니다. 그리고 이 삼 번 손가락을 하나 밀면서 G 코드, 그리고 땅, 그리고 사 번 줄부터 칩니다. 사, 삼, 이, 삼, 사. 뭐 여기는 운지를 뭐 이렇게 하셔도 돼요. 아니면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. 네, 그리고 떼면서 이 번 줄, 삼 번 줄을 개방현으로 퉁겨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중 hammering이 됩니다. 따, 안, 따, 단, 당, 당 이라고 하는 브릿지를 하게 됩니다. 볼까요? 자, 개방솔시, 그 다음에 도와 라를 이중으로 hammering, 예, 따, 안. 이 두 개의 hammering은 이 중지의 이 삼 번 줄 라는 소리가 잘 납니다만 이 번 줄의 시도는 상대적으로 좀 약합니다. 그래서 이 도가 소리가 라와 대등하게 나올 수 있는 연습을 충분히 부분 연습을 하셔야 돼요. 이렇게 이 도 소리가 나오게.
그리고 이제 세뇨로 가겠죠. 꽃피어 향기롭던으로 가서 이제 마무리를 하시면 되겠어요. 자, 그러면 간주 부분을 제가 끊김없이 쭉 연주를 한번 해드리고 마치겠습니다. 그럼 이제 노래가 이렇게 되겠죠. 삼십오 마디부터 하면요. 전, 해, 주 네, 이렇게 하시고 그대로 이렇게 되겠죠. 마지막 부분에 제가 여기서 음, 실수가 나왔었죠. 그래서 끝까지 긴장을 놓치지 마시고 실수가 없도록 네, 연습을 꼼꼼하게 잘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음, 우리 가요라 할지라도 네, 클래식 기타의 어떤 독주곡을 치는 것과 같이 전주곡이나 간주곡 또는 후주도 어, 참 손색이 없는 멋있는 하나의 작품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. 네, 그래서 이런 간주나 전주 부분에서 아주 꼼꼼하게 잘 연습하시면 어떤 이 뭐 영화 주제곡이라든지 그 외에 클래식 기타의 어떤 주법으로 칠 수 있는 아름다운 독주곡들도 어렵지 않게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좀 시간을 투자를 하신다면 조용히 혼자서 독주 기타의 아름다움을 만끽할 수 있는 그런 수준까지 충분히 갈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